필리핀 세부근교 자유여행지 카모테스 군도는 크게 섬이 4개가 모여 있습니다. 이 카모테스로 가시려면 배를 타러 세부시티 북쪽 다나오 항구로 가셔야 합니다. 다른 인터넷 블로그 후기나 유튜브를 보면 다나오 항구에 가서 배표를 직접 구입해도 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반드시 꼭 예매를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필리핀은 섬으로 가시려면 배를 타야 하는데 배표를 못 구하시면 못 갑니다. 필리핀은 주말이나 연휴 때는 무조건 항구가 붐비고 배표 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다나오 항구도 휴일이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 몇 시간씩 줄을 서는 것은 예사로운 일입니다. 남들은 현장에 오셔서 배표를 직접 끊었다 해도 내가 가서 배표를 못 구하면 결국 나만 손해봅니다. 이날도 저는 새벽 2시에 다나오 항구에 도착했지만 이미 터미널 주변에는 승객들이 인산인해였습니다. 필리핀 휴일이 언제인지 정확히 모르시면 무조건 배표는 예매하십시오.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라 조히 쉬면서 휴식하는 여행지입니다.
아이고, 이게 매운맛이가. 무바 무바 땡초 마요 찹스 알싸 땡초 풍미 땅 감칠마요 폭발 땅 미친 바삭 보소 땅땅 마 땡초 마요 찹스로 위풍 땅땅 땅땅치킨.